안녕하세요. 작은 베란다입니다. 한동안 날씨가 따뜻하더니 요 며칠 날씨가 추워졌죠. 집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걱정일 거예요. 저도 저녁에는 신문을 덮어주고 아침에는 걷어주고 하고 있어요. 그것도 얼마나 큰일인지요. 다육이 덕분에 아침 저녁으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 편해지려고 궁리를 해봤어요. 요즘은 거리두기로 인해 커피를 집에 사와서 마시기도 하는데요. 일회용 커피컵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은근 그냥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우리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커피컵 함부로 버리지 않죠. 저는 화분으로 쓰는 대신에 이렇게 뚜껑으로 해봤어요. 요렇게 잘 보이시나요, 화면이? 이러면 많이 추운 날에도 신문을 덮었다가 걷었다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다육이 크기랑 화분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커피컵도 있고 피티병도 이렇게 잘라서 아래쪽은 아래쪽대로 쓰고 이렇게 뚜껑은 뚜껑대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완전 밀봉이 되지 않아서 별 효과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신문지만큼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구나 생각하시고 한번 둘러보고 가세요. 요 아이는 꽃감 온 상자 뚜껑이에요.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크기가 맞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피컵도 이렇게 크기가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아이가 있고 키 큰 아이가 있고 통이 좀 넓은 아이가 있고 이렇게 가게마다 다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에 맞게 이렇게 한번 얹어 봤어요.
요 추운 날에 이렇게 잘 견뎌 주어서 아직 건강하게 잘 있어요. 우리 집 다육이들은 올 겨울에는 다행히 다친 아이들이 없더라고요. 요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